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4월 11일 금요일입니다. 함께 찬송가 546장 찬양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20장 12절에서 21절입니다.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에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아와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부터 왕에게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이르되 먼 지방 바벨론에서 왔나이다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내 궁에 있는 것을 그들이 다 보았나니 나의 창고에서 하나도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나이다 하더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전한 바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하니라. 히스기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업적과 저수지와 수도를 만들어 물을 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우리가 읽은 열왕기하 20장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1절에 보시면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질병을 피할 수 있는 인생도 결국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인생도 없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질병들은 결국 피할 수 없는 죽음을 예고해 줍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성도들은 질병이 찾아올 때마다 항상 하나님 앞에 자기 인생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에게 찾아온 병은 곧 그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보여준 중한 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그를 깨워 말했습니다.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그런데 보십시오. 히스기야는 그 같은 준엄한 말씀을 받았음에도 그는 여호와를 향하여 간절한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그는 인생의 질병이 그의 생명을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다스리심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질병이 와도 어떠한 사고가 닥쳐도 인생에 죽고 사는 생명의 문제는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십시오. 그렇게 생명의 주 되신 하나님께 히스기야는 엎드려 간구하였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무려 15년의 시간을 더 살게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참으로 놀라운 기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펼쳐진 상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당시에 히스기야의 중병 소식을 접한 바벨론의 사신들은 그를 문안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왔지만 히스기야의 몸은 이미 온전히 회복되어서 그들을 영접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히스기야의 마음이 어찌나 들떠 있었는지 모릅니다. 궁 안에 있는 유다의 보물고와 무기 창고 그리고 비밀스러운 모든 것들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사야가 그의 행동에 대해 책망하면서 앞으로 벌어질 일을 예언한 말씀이 바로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가 보인 반응은 참으로 안타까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그는 오로지 자기 생애의 평안으로 족하다고 합니다. 그의 다음 세대에 대한 그 어떤 책임도 없어 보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이러한 그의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셨을까요? 성경은 분명히 답을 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의 자식을 보십시오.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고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 했습니다. 그의 아들 므낫세는 유다의 가장 악명 높은 왕으로서 유다를 망가뜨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가 누린 은혜가 어찌 다음 세대로 온전히 이어지지 못했는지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요 은혜를 부어주시는 날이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으니 이제 마음대로 삶을 살아내라고 그 은혜를 주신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분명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밝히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는 것은 은혜를 헛되이 받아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풍성히 부어주심은 결국 그 은혜를 통해서 더욱 풍성한 삶, 생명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은 자로서 두 가지의 삶의 태도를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었으면 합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힘써 자기 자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삶을 살아내어야겠습니다. 히스기야는 이사야의 치료로서 중한 병이 치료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해 그림자가 뒤로 10도나 물러가게 해달라는 그 표적은 설명이 안 될 수 없는 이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놀라운 은혜를 받은 것이 곧 그의 자부심이 되었고 교만이 되었고 적들에게 자기 나라의 전부를 보여주는 어리석은 행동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후에 역대기 기자가 그의 행동을 언급한 것을 보십시오. 역대하 32장 25절에 보시면요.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함으로 진노가 내려졌고 다시 히스기야가 마음에 뉘우치면서 여호와의 진노가 그의 생전에 내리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 이와 같이 순간에 넘어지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토록 엎드려 치료를 간구하여 풍성한 은혜를 누렸던 히스기야가 사람들 앞에서는 어찌나 교만하게 자기 자랑을 늘여놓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것이 곧 자기 자랑이 되었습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은 없었고 자기의 이름만이 남았습니다. 뭔가 대단한 업적을 홀로 이룬 것처럼 온갖 보물들과 군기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순간 그의 넘어짐을 보면서 우리 또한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 왕도 어떻게 무너졌습니까? 처음에 그는 겸손하게 진 보따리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왕위를 받고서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체면을 더 내세우기 시작했고 말씀을 제치고 아말렉을 다 진멸하지 않으면서도 입술로는 하나님께 제사 지내려고 좋은 것을 남겨두었다고 변명들을 늘여놓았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하나님께서 그를 세워주신 것에 후회하게 만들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죄의 뿌리는 교만에 있습니다. 헛된 자기 욕심에 있습니다. 자기를 하나님처럼 두려는 마음에서 죄는 이미 시작됩니다. 결국 그렇게 최초의 인간 아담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에덴에 거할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실 때 겸손히 깨어 그 은혜를 통하여 더더욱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은혜를 누리고 있음을 깨달을 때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무엇보다도 허락하신 그 은혜를 가지고 자기 자랑으로 삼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히스기야처럼 그리고 사사기의 삼손처럼 주어진 것을 자랑하다가 결국 히스기야는 나중에 모든 보물을 빼앗기게 되었고, 사사 삼손은 자기의 힘과 능력을 마구 사용하다가 결국 힘을 모두 잃고 비참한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것 가지고 더욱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이어가도록 우리 자신을 깨워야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그것을 그저 묻어두고 마는 태도에도 경계해야 합니다. 분명 주신 은혜가 큰데 그 소중함을 모르고 그 은혜를 무시하고 게으름으로 묻어두면 곧 책망을 받을 것입니다. 마치 1달란트 받은 자가 그것을 묻어두었다가 후에 주인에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책망을 받은 것처럼 우리는 은혜로 사는 삶에서 세월과 시간과 달란트와 능력을 헛되이 썩히지 말아야겠습니다. 은혜 주신 것은 그 은혜를 통해서 더 풍성한 은혜를 나누라고 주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은혜는 섬김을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를 감사히 받고 누군가에게 또 다른 은혜로 이어지도록 주변 사람들을 위해 선용하십시오. 내게 은혜를 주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계속 나누고 또 나눌 때에 오병이어가 5,000명을 먹고도 남게 되는 역사로 이어졌습니다. 작은 도시락이 주님의 능력에 의해 나눠졌을 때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오랫동안 교회를 핍박하고 훼방하는 자였지만 그가 놀라운 회심을 경험한 이후에 어떻게 살았습니까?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보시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만을 주장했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았고 은혜로 섬겼습니다. 그는 자기에게도 주어진 그 복음의 은혜를 나타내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을 차별 없이 복음의 은혜로 대했고 사랑의 은혜로 대했습니다. 자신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가장 큰 죄인이라고 고백하면서 자기를 죽이고 주님을 높였습니다. 그에게 용서하지 못할 영혼이 없었습니다. 받은 은혜가 실로 크기 때문에 그는 끝까지 자기 자신을 잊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고자 힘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가요? 그것들을 결코 묻어두지 마십시오. 그것들을 가지고 꺼내어 자기 자랑으로도 삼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만 높이십시오.
그것을 통해서 영혼들을 살리십시오. 교회를 세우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은혜 충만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고 주변의 사람들을 살리는 성도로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도 여러분, 허락하신 은혜를 통해서 다음 세대에 믿음의 유산이 이어지도록 축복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분명 히스기야는 이사야의 말씀을 받고 뉘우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생전에 하나님의 진노를 쏟지 아니하기로 하셨습니다. 그러자 19절 말씀에 보시면요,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나의 세대에 멸망하시지 않으신다 해서 그가 만족하고선 선하신 하나님이라 고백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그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의 자식은, 그리고 그 나라와 백성들은 어떻게 될지 왜 그는 생각하지 못했을까? 이러한 아쉬움이 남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두고 그렇게 기도했건만 자식의 믿음과 가정과 나라를 위해 기도하지 못하고 있는 히스기야를 통하여 우리는 반면교사로 삼아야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하여 우리가 무엇을 남겨야 할까? 도저히 기도하지 못하는 세대, 자기들만 아는 세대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이 세대를 따라갈 이유가 없겠습니다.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마십시오. 우리의 사명은 기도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오늘 우리의 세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에도 이어질 수 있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세대를 두고 기도할 때 세대를 향해 마음이 열립니다. 기도는 항상 무슨 일에든지 앞서야 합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히스기야에게 부어졌습니다. 15년 동안 더 살면서 그가 기도하는 삶을 살았더라면 얼마나 많은 은혜를 끼쳤을까 생각해 보십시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날을 지금부터 15년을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히스기야는 분명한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자기 생애로 만족했습니다. 안타까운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15년이라는 확실한 생을 약속받지 않는 것이 오히려 복입니다. 오늘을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더더욱 높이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은혜를 나누고 물질과 시간을 나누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풍성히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 여러분, 은혜 주신 오늘을 통하여 다음 세대를 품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청년들을 축복하게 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뜻이 세대를 넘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면서 기도로 오늘 하루를 깨우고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에서 쏟아 부어주시는 은혜와 사랑으로 저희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로 살게 하신 것도 감사한데, 천국 백성의 삶을 이 땅에서 풍성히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주님을 증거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허락하신 풍성한 은혜에 늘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허락하신 가족들과 자녀들, 성도들과 이웃들, 그리고 직장의 동료들에게 할 수 있는 대로 주의 은혜와 복음을 나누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누구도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이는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없사오니 저희들을 통하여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강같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이끌어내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 힘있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의 손에 의탁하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